오케이, 여러분 내일부터죠.
어, 안녕하십니까. 내일부터죠.
어, 저희가 말씀드렸던 천재당 멤버들 데리고 S급 빼고 붙어보자.
그렇습니다.
떼고 제대로 붙어보자.
네, 그래서 거기는 이제 예선전이 존재를 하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총 거기서 여덟 명만 본선에 갈 수 있는데 저 아, 죽음의 조, 네, 죽음의 조 걸렸습니다.
음. 아, 인정합니다.
네, 뚫고 갈게요.
인정해요. 그 시즌별로 다이선 뚫고 오신 분들 다 잘 치는 분이에요.
네, 그럼요.
이분들 사이에서 본선 가는 것도 빡셉니다. 어, 어떤 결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열심히 분발해보겠다.
네. 그 전에 어, 저희가 먼저 예행 연습 삼백에 쿠션 두 개를 두고 칠 거니까 둘이 모의고사 딱 단판 한 판 치고요.
네.
내일부터는 A조 첫 예선전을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 딱 한 판이니까 한 판으로 참교육 제대로 해드릴게요.
가능성 있는 점은 좀 사이즈 보자. 사이즈.
원펀맨 갑니다.
화이팅! 사이즈 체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당신 좋아 죽으면 좋겠죠?
네, 죽음이요.
왜죠?
지옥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왜죠?
우승 후보 세 명이 있으니까요. 달라. 이야. 야, 이거 죽어 설마? 야, 열선 켰네? 아. 와. Nope. 즐기면 돼요, 즐기면.
음, 뒷공 따박따박 받아먹히고, 음, 받아먹으시고 많이 먹어야 두 개고.
아, 즐기시면 된다고요.
제가 봤을 때 딱 두 개죠.
전 절대 안 들어가요, 저기.
자, 딱 두 개 쳤습니다. 조금만 어려지면은 어렵다고 못 쳐요, 이 친구들.
있을까요? 이걸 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려운디?
앉아라.
못 칠 것 같은데?
앉아라. 앉아라. 뭘 판단을 해요. 두 개를 치니 세 개를 치니. 제가 치고 싶은 만큼 칩니다 그냥.
진짜 올라가게?
오, 큐티 살짝 져서 커브 만들었다.
꼴받게 하지 말라고 했어. 난 진짜 꼴받게 하지 마, 마.
오, 대대 이십 점.
너 좀 친다?
잘 치지 못하고 이십만큼 쳐요.
그렇게 가만히 지켜봐.
Nope.
너는 내가 거품을 쫙 빼줘야겠어.
오.
거품이 많이 낀 분들이 계세요. 일 번 유재현, 이 번 이지호, 삼 번 신징글, 이런 애들이 딱!
우승 후보 세 명 불렀네.
왜 웃어?
딱딱 딱따구리 딱따구리.
쿨하게 들어와.
쿨한 남이야 뭐야. 뭘 쿨하게 들어와.
뭐, 뭐, 뭐야?
야, 이건 조금 애.
뭐야? 꺼져.
알았어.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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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생각 하지마.
한마디 더 해봐. 한마디 해봐 지금. 안 해? 안 해? 한마디 안 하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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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했다, 했다, 어쩔래, 어쩔래. 와, 목소리 진짜 뭐야. 야, 족보 있겠죠 제발. 가만히 있었다. 어쩔래. 어쩔래.
꺼지고. 먹을 생각 하지 마. 조금 잘 대충 치.
또 엄청 세게 쳐서 날아가고.
때려 뒤져도 못 친다. 공 맞추지도 못해 이 새끼.
걸어칩니다.
음, 걸지도 못해요.
목소리 힘 좀 빼. 왜 그래? 이런 디테일이 없잖아. 다르다고. 대충 치고 푹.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그대로 와. 오, 오, 오.
진짜. 이런 거 일일, 일일 일비하면 실력 절대 안 늘어. 아, 죽은 거를 굳이 슬퍼하면 안 된다. 이렇게 죽어도 상대도.
빵꾸.
아, 절로 바깥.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어 진짜로. 아, 원현민 개부러워. 개꿀조야. 호성 형님 부럽습니다.
D조가 죽음의 조라서.
버릴 타선이 없잖아. 신진혁, 이지호, 성진규. 아, 하나 있다. 있다 있다. 안돼 안돼. 게임 터지고 있습니다 저기.
스톱을 굴러요. 크게 굴러요.
핸디가 거꾸로 갔는데?
살짝 오버했다. Nope. 어, 미키 소파라 피키 파라.
오.
아, 많이.
지옥이잖아. 세워치기가 지옥이야. 공이 또 모이잖아 이거는. 쾅. 쾅. 쾅.
와.
쾅.
야, 이거 따로 뒤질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인데?
우와. 야, 당 크다 너.
볼 받게 하지 말라고 했어요. 볼 받게 하지 마세요.
선을 넘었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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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대회에선 이 정도로 칠 거야 내가.
쏭쏭, 안녕히 계세요.
어? 돌아가. 없어.
어?
이거 못 치면 삼백 때려주고도 안 된다고. 짧다. 아, 까비. 어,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안 죽어.
모입니다. 정확히는 제가 모으는 거죠. 모이는 게 아니라. 네. 와, 클라스. 아, 키스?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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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 골 받겠어?
아, 골 받으면 보여주세요. 뭐 삼 점 쳤는데 골이 받아, 안 받아, 내가.
아, 세 개 쳤어?
오, 나이스 샷. 백팔십 정도 친다.
고맙습니다. 백팔십한테 지는 삼백 담화가 있을까요?
누구요?
당신이요.
삼백이네요, 그럼 저는.
아, 삼백 인정해드릴게요. 타면 와우!
Nope.
아, 삼백 담화 좀 살살 쳐요.
이 정도로 살살? 회전을 살살.
잘하긴 해.
딱 열 개까지만 남기고 끊을게. 셌다, 셌다, 셌다.
이걸 왜 그렇게.
아, 이거. 아, 나 진짜 거짓말 여기 있는 줄 알았어, 공이. 담력 체크.
아니, 전혀. 방파제.
이지 체크. 이지 체크. 그렇게 치면 죽어. 내 친구도 웃기지?
네, 미안합니다.
사람들 얼마나 웃기겠냐. 모아치기요. 이지 체크. 절대 안 빠져. 살짝 제껴서 길게 회전으로 만들어.
뒷손발?
가비. 아, 되는, 오, 오, 막 요상한 거 쳤네.
넌 져. 넌 져. 너 진짜 내가 마지막 경고를 너가 무시해. 내 동아줄을 네가 잡지 않았어.
거품샷. 아, 이거 재밌는 샷 나왔다, 이거는. 어려운 공도? 어.
지금까지 집중 진짜 한 번도 안 했거든? 와, 뭐해!
튕기겠습니다, 공. Yes. 회전은 열두 시. 부드럽게. 클래스 살짝 체크해드릴게요.
기가 막히.
스페셜 족구 세워치기 역회전. 두껍게 튕겨서 떨구기.
와, 진짜 사기다, 사기야.
민아, 패자조에서 만나자.
네.
우승자를 데리고 왔어.
우승 후보인데요, 그냥.
두껍게 밀어서 공 컨트롤 드리블.
아 진짜 딱, 딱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김남희 씨보다 위야. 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서 역전하면
하세요. 이건 잘 쳤어.
어떻게 하면 목소리 기름때 뺄까?
안 빠질 것 같아. 테일이가 낫다. 테일이가 니들이, 니들이 좋아하는 테일이가.
내가 치면 없어요. 많이 치세요. 상단 자세. 그냥 갑니다.
와.
꼴밖에 하지 마세요. 또 사이에 껴봐.
예.
또 풀어줄게, 껴봐.
아 씨발.
샷.
앞돌 대충 끌어놓습니다. 대충 회전 대충 주고 그냥 대충 내서 그냥 대충 내려놓습니다. 대충 쪼다 내려도 들어가. 어, 뒤로 쏘.
아.
어? 는 아니고.
아.
이런 거 그냥 정확하게 딱 쳐버리는 사이즈인데 접시로.
와!
와.
넌 진짜 져라. 넌 진짜 져라.
또 힘 조절했지 너. 이거는
한 방에 가야 돼, 한 방에. 쓰레기처럼 쳤네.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오, 수.
무조건 쳐야 되는 샷 중에 하나죠.
와.
아, 진짜 못 친다.
와.
날 상대로 이렇게까지 치는 사람 드물어. 너 잘 쳤어.
네. 네, 네, 선생님.
그런 애들 다 한둘 아니야. 오.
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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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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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러시아, 러시아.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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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이거 딱 이쯤 끝나면 될 것 같아. 여러분 솔직히 많이 늘었죠, 그래도. 제가 봐도 진짜 많이 는 것 같아요. 내가 와. 오, 나이스 샷. 씨발, 씨발. 와, 씨발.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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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호.
딱 이백 담아 딱!
Nope.
아, 지랄이다 진짜.
이 정도 각은 보고 싶. 와, 와, 나 뒤로 딱 뜨는 줄 알았어.
우와 까지는 아니었어요. <laughs> 아 진짜.
야, 미나, 애 교육 좀 시켜라. 고장났다. 완전히 고장, 완전히.
종찬이 형 이렇게 치던데? 어, 진짜 개어렵게 치네.
오? 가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안 보고 칩니다. 끝났습니다. 회전으로 칩니다. 굴러갑니다. 쫙 늘어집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직 몰라요.
샹그라 샹그라. 좋다. 오케이. 좋다. 이 공만 풀면 이제 쿠션까지는 얼추 갈 수 있겠다. 오, 오. 슈즈 할 때부터 없어. 슈즈 할 때부터 없어. 네, 돛대.
자, good shot. 쿨한남 이기던 지그리 빙의하는 수준인데 에라 모르겠다! Nope. <laughs> Good shot. 딱! 여러분 딱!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올라갈 사람과 조금 힘겨운 싸움을 할 친구들이 요 정도 수준 차이다. B라고 하지 않을게요. A뿔과 A 마이너의 차이가 요 정도다. 뭐 저도 못 쳤습니다. 못 쳤는데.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알겠습니다. 뭐 저도 이겼다고 뭐 오늘 즐기지만 다음 경기에서 더 잘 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예선 A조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배웠습니다. 추! 뻥.
됐다.